누가 스테고 탈래?
너가 타는 게 나을 듯.
오케이. 그럼 네가 나 던져줘라. 와, 포탑이 있냐, 근데 무슨. 기둥 박혀있더라. 쟤네 냅두면 좀 많이 위험할 듯?
그러니까 심지어 우리 주변이라서.
와, 저런 새끼가 저기 숨어 있으니까 못 찾지, 집을. 맨날 찾아도.
야, 위에 다른 데도 솔직히 있을 것 같다. 얀니스나 얀니스라 그런 애들도.
그니까, 양키스를 무조건 찾아야 돼, 걔네들은. 스택 완장 좋은 거 챙겨갈게.
그래?
로켓 런처까지.
응? 아, 야, 석대 이거로 된 거 있잖아.
어.
내가 아까 말했던 거 그거 집 아니다. 내가 그거 털려 있어 이미. 네가 전에 털었던 데가 여기 얘네인 듯.
그럼 포탑은 또 다른 거지?
어, 그러니까 부족은 같은데 어,
냅두자. 아씨, 아트로플레라 죽은 거 같지?
뭐 죽은 거냐? 어, 야, 내가 우리 여기 여기 여기. 그,
런처 7발? 완전 좋은 걸로 바꿨어.
아, 그 길.
나도 옴.
아, 거기 있네. 나 네 뒤쪽.
아,
나 그냥 여기 오는 애들만 볼게.
한번 던져줘야 돼, 나도.
아, 오케이.
아, 아니다. 내가 그냥 타고 넘어갈게, 차라리. 그게 나을 듯?
아, 오케이. 내가 아트로플레어라 나 보고 있는다.
어, 저항 안 하면 저항 안 함.
아, 근데 저기 위에는 어떻게 가냐? 처음 보는데. 예. 아,
이쪽이냐?
어, 쪽 위에 있었거든. 내가 그때 봤을 때.
아, 위야?
어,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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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포탑 창한다.
조심해야 할 듯.
넘어간다, 일단 다시.
한 번 더 올라가는 게 나을라나.
위쪽이야? 위에서 쏘는데, 포탑이?
그러니까, 아, 여기 애초에 구멍 뚫려 있냐? 이거 아트로플레오라 한번 올라갈래? 아니면?
지금 총알을 다 뺄까, 그냥 차라리? 총알 다 빼본다, 가서.
오케이. 갈 수 있냐?
아이씨, 떨어졌다.
이거
영진, 나 보이냐, 혹시?
어디 있는데?
안 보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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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진.
어?
집 찾음.
예. 탑 있어?
포탑 있어, 있어, 찾았어.
있지.
근데 영진,
어?
얘네 집을 어떻게 지는지 진짜 모르겠는데? 여기다가
아, 그러니까 존나 이상하게 지었어. 이 밑에도 그거 돼 있고, 위에도. 아침이라 좀 보이긴 하네. 여기서.
스택으로 총알 빼는 중?
야, 쟤네 그거다. 진짜 이거 아트로플레오라 그냥 빼야 될 수도 있겠는데. 쟤 그거 쏘는 거다. 그 저격으로 쏘는 거다.
스-
아까 걔도 그렇게 해서 죽인데. 그 아트로플레오라.
어, 사람이 죽였었어.
총소리 들리네. 그 저격총 쏘는.
포탑 총알 빼는 중?
아, 오케이, 보인다.
예, 아, 나 혹시 모르니까 계속 움직여야겠다. 얘는 나 맞추려고 하는 걸 수도 있거든.
집 라인이 있네, 영진 집으로 들어가는.
음. 이거 근데 부술 수 있음? 부수기 어려울 것 같긴 한데.
영진 집 가서 등반용 곡괭이
아, 저기 위에 있네. 어디서 쏘는지 찾았다. 씨. 쟤네. 열심히 또 본다, 거기 위에서, 씨.
저 위에가 집이구나. 어? 영진 여기서 로켓 쏴본다?
예.
요격됨? 요격돼, 요격돼. 아, 사정거리를 바꿨나 보다.
일부러 바꾸나 본데? 총알 빠지는 것 때문에.
응.
거기 안 맞지?
잠깐, 어, 여기 안 맞아. 어디야?
이제 보이지 않나? 저기 위에.
어. 요격대 싹 다 요격돼.
저거 근데 어차피 안에 발전기만 부숴도 되잖아.
안으로 들어가지를 못해. 아, 영진 집에서 토대 좀 갖고 와라, 토대. 토대도 갖고 와.
뭐 어떡하냐, 아트플레그랑. 얘도 그냥 끌고 갈까?
어.
아, 나 근데 딱 그거 걸린다. 랩 치면, 어, 됐다.
와, 나 집 찾은 거 레전드다, 근데.
오, 느리다, 느려. 아, 근데 그 랩이죠. 걔가 길 다 알려줘가지고.
그니까.
아무 의심 없이 그냥 가더라. 어?
야, 글라이더 타고 내려옴, 사람.
뭐,
아, 야, 템 가지고 째는 듯.
있어.
아, 오케이. 어떤 거? 그냥 카르키? 아, 어차피 얘밖에 없나?
어.
카르키. 아, 여기 있다. 27개.
아, 영진.
어?
네가 나 던져주면 되겠다, 이거.
어, 오케이. 이거 27개 다 가져가면 되지. 아니면,
어. 아, 조그만 가져와라.
오케이. 스피노 타고 간다.
응?
한 6개면 될라나?
여섯 개라.
3개?
어, 어, 대충 챙겨와라.
아니면 6개? 아, 오케이. 그럼 3개 가져간다.
아, 짚라인 어떻게 쓰는 건지 모르겠네.
나 일단 스피노만 데리고 간다.
오케이. 아, 내가 쳐맞았어요, 포탑을. 아, 나 방탄 거의 다 깨졌는데? 야, 영진, 네가 무조건 필요하. 털라.
오케이.
어, 오케이. 어,
아이고.
영진.
응?
내가 섬유를 캐갈게, 차라리.
오케이.
왜 앞으로 안 가죠?
일단,
뭐야, 이 투명벽은?
아이고. 나 일단 빼놨거든, 우리 집 쪽까지.
아, 내 스택 못 먹었지.
어,
아니, 왜 앞으로 안 가죠? 앞에 뭐가 있는 거야? 야, 나 스피드 좀 빌려줘. 시켜 먹고 올게.
나옴, 나옴.
스태타. 아, 잠깐만.
갔다 온다.
야, 여기 한 명 붙었다.
사람?
아, 씨.
누구? 랩이죠?
잡았어, 잡았어. 어. 와, 스티브 피 좀 까였는데, 출혈 때문에.
시체 먹음. 와, 저런 데가 있었냐, 근데.
나 처음 함. 여기 조준경 어딜 맞춰야 되냐? 조준점이 두 갠데, 씨.
어이구.
기록용으로 한번 써봐야겠다.
저런 집은 근데 어떻게 털어?
유튜브에 근데 저런 데 의외로 나올 것 같은데, 그거, 그냥 구조.
안에 내가 구조 찍어서 이미 찍음.
아, 오케이.
그 벽에 박으니까 안쪽 다 보이더라.